이제 1년 거의 다 찼어요.
아, 진짜?
네.
아이고, 상병은 몇 개월이야? 6개월 아니야?
8개월이.
8개월이니?
7개월인가 요즘에?
6686 아니야? 66
66, 아, 상병이 한 달 정도 많아요. 그리고 병장이 4개월 정도?
3개월.
3개월이야?
네.
그렇게 짧아?
네.
병장이?
짧아졌어.
어.
저 땐 4개월. 병장이.
36개월인데 6686인데? 음.
야, 백날 때 얘기하지 말아라.
촬영 끝냅시다.
응?
찍고 싶지 않아.
촬영하고 있어 지금?
응.
아, 이게 찍는 거예요?
어, 얘기해, 자신있게 얘기해봐.
아, 이거 몰카로 딱 쓰기 좋은데?
찍고 싶지 않아.
이거 몇 메타까지 되는 거야 이게? 무선으로.
그런 얘기 하지 말고 일본에서 산 얘기 해봐.
아, 기록하고 싶지 않아요, <laughs> 저희는.
아, 잊고 싶어요 우리는. 아, 예.
그래, 일본 있고 싶어?
아, 잊고 싶어요.
이게 찍힌다니까요.
그래, 군 생활을 열심히 하겠구나. <laughs> 나라를 위해서 충성을 다하고.
이미 늦었어요.
그래서?
계속 찍히고 있어요.
아, 이 동영상 그거예요?
응.